넷, 나이스.
넷, 넷, 네 개.
아, 힘이 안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기분 탓이야. 잠시만.
밀자, 밀자, 밀자.
충성 아모띠입니다. 자, 한잔 했습니다. 화요일 하체하는 날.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영규쌤이 같이 하체를 하자고 하셔가지고 하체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아요. 그래도 이 기회를 제가 버릴 수는 없잖아요. 영규쌤이 하체를 하자는데 내가 어떻게든 해야지. <laughs> 어차피 무게도 못 따라가겠지만 일단 최대한 열심히 따라서 가보는 걸 목표로 하고 오늘 제가 살아서만 좀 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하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미더바디가 얼마 안 남아서 사람들이 또 몸이 점점, 점점 올라오더라고요.
맞아요.
하지만 나한테는 안 되지. <laughs> 딴 사람 보면서 어쩔 수 없이 비교도 하게 되잖아요. 아, 이 사람 몸 좋다. 아, 몸 좋다. 와, 진짜 좋다. 근데 이렇게 계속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거에 집중을 해야 돼. 하지만 보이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저희가 너무 많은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맞죠?
다른 사람들에 비해.
딴 사람들 안 보여줘? 뭐 다 그렇게 숨기면서 하면 다 보여주면서 떳떳하게 해야지. 맞죠? 떳떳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여러분들 제가 하는 과정 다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선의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준비됐습니다. 가보시죠. 먹을 줄 알고 이렇게 싸왔어요. 오트밀에다가 닥터유, 그다음 물 살짝 넣고 오트밀 딱 100g. 왜 웃어요?
맛이 있을까요?
<laughs> 굶어보세요. 다 맛있지.
아, 진짜 헬스장에서 꺼풀이 하면 아재라고.
<laughs> 아, 그래요? 아, 이거 얼마나 좋은데 한 번씩 이제 해줘야 돼요. 저는 또 물구나무석이라고 또 그런 걸 할 수 있지만 또 물구나무석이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또 혈액순환을 또 시켜줘야 돼. 얼굴이 약간 터질 것 같긴 한데 살 좀 빠졌어요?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오늘도 뭐 몸은 크게 안 푸시고 바로 들어가시나요?
오늘요?
네.
이제 저기 가면 같이 풀어주더라. 나대면 안 돼요.
Inner thigh부터 할게요.
이거부터 시작이에요?
네.
<laughs> 아, 잠시만. 아, 이거는 이거 제가 저번에 해봤거든요.
아는 게 더 무섭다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때는 몰라서 그냥 했는데 이거는
저번에도 같이 하신 거죠?
네, 같이 했어요. 소개 한 번만.
인사하면 됩니까?
네.
그냥? 안녕하십니까. 헬링짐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강유빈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셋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 잠시만.
정지. 여기서 내회전. 모으면 안 돼. 내회전 먼저. 힘 주고, 주고 모아요.
내회전.
꾹 끝까지. 하나. 힘 안 들어갔어.
네, 잠깐만요.
여기 더 들어가야 돼. <laughs> 여기서 들어가야 돼. 힘. 셋. 다시. 여기 힘. 주고 가자, 주고 가자. 4개. 다시. 힘. 10개.
10개만 더. 하나, 하나만 더. 걸고, 걸고. 그렇지, 10개. 좋아요.
아, 어떻게 저까지 발이 벌어지지? 셋,
여덟, 아홉,
열.
와.
하나.
좀 약점 부위 중에 하나가 이제 내회전이 잘 안 돼서 우리 봉공근 이 라인 건드려 보려고 먼저 네, 하고 있습니다.
무릎을 먼저 이렇게 내회전을 시키고 벌리라는 말인데, 보시면 발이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잖아요. 이런 느낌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벌리면 여기가 부러질 것 같아. 고관절이. 아, 근데 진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는데 대표님. 네. 저기
7, 9, <laughs> 10개.
너무 낯설다 이거.
주고, 고. 하나, <laughs> 셋.
가슴 운동 아니에요?
잡아놓고, 힘, 힘. 그렇지. 4개, good. 힘 주고 벌릴게요. 4개. 그렇지. 다섯. 여기 걸어야 돼, 여기. 아홉. 발바닥 무릎 누르고, 더, 더, 더. 여덟. 2개. 힘을 줘야 돼, 힘. 아홉. 하나만 더. 하나만 더. 10개. 그렇죠. 오케이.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랭이 찢어진다는 게 바로 이 가랭이가 아닌가. <laughs> 진짜.
안 잡혀. <laughs> 펌핑돼서 안 잡혀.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11, 19, 20.
안 잡혀. 우와. 와. 와, 안으로 모이지가 않아.
오, 오, 진짜.
<laughs> 모이지가 않아.
뭐지? 아니, 저거 하고 나니까 이게 안 돼요. <laughs> 잠시만. 이거 저번 주에 됐는데.
하나.
어우, 진짜 안 되네.
최대한 그래도 잡으려고만 노력할게요. 셋, 여섯. 손잡이 당기고, 일곱.
진짜.
잡아야 돼. 여덟, 아홉, 10개.
와, 신기하네. 오,
계속, 계속, 4개. 다섯. 벌어지면 안 돼. 아홉, 20, 여덟, 좋아, 좋아.
오,
아홉.
17, 와, 18, 19, 24, 26, 27, 28, 들켰다.
아, 그냥 껴놓지 말고. 눌러야지. 안 돼, 안 돼, 눌러야 돼. <laughs>
29, 30,
와, 진짜 안 잡힌다.
혹시 이 두 머신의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차이는 이렇게 우리가 핀 머신으로 됐을 때 무릎 이렇게 걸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 가능한 반면에 플레이트 머신은 저희가 세게 끝까지 차 올려도 이거는 날아가는 느낌이 좀 난다면 이거는 더 깊숙하게 우리가 수축할 수 있는 느낌이 나서 좀 더 무겁게 많이 좀 세게 할 수 있는 거, 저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힘들게 하기 위한.
<laughs>
<laughs>
19, 20.
와.
또요?
네, 10개 더 하겠습니다.
7, 8, 9, 10.
와. 하나, 너무 좋다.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고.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아홉, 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와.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나이스. 셋, 일곱, 여덟, 아홉, 10개. 둘, 셋, 그렇지. 여덟, 아홉, 10개, Go.
아홉, 열.
Nice.
그럼 오늘 스쿼트는 그냥 자연스러운 풀 스쿼트를 하시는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좀 많이 앉아서 쓸 수 있게 아직 유연성이 부족해서 프리 스쿼트보다는 스미스로 지금 연습 좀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Good.
여덟. 복부 잡고, 복부 잡고, 세게. 10개.
더 꽂으세요, 여기서?
그러니까요. 아, 큰일 날 것 같아. 내려갈 때. 너무 무거워. 아, 이거 하고 또 한 며칠 앓아 누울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래도 무게가 올라갈수록 다행인 건 개수가 줄니까.
에. 아.
그나마 다행.
넷.
아, 뒤로 빠진다.
다섯.
아,
눈물 좀 닦고.
화이팅, 화이팅. 하나. 몸에 힘 꽉 주고. 둘. 셋. 네 개. 라스트. 밀자, 밀자, 밀자. 다섯.
아, 감사합니다.
오.
말이 이거
그러니까 말을 못하겠다, 힘들어가지고. 알아서 좀 채워주세요. <laughs>
다섯 개 한 번만 더.
하나, 둘, 넷,
아,
아이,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생각보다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저.
제가 한 100 들게요.
150까지 좀.
Nice. Good.
하나,
와, 발목 가동성 많이 좋아졌다.
둘.
아, 잠시만.
내가 보자.
아, 잠시만. 좀 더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서 걸자. 어깨 다칠 것 같아. Nice, nice.
네.
하나, 둘, 다섯,
그렇지. 오. 너무 좋다. 화이팅 화이팅. 8개, 9, 9개, 10개. 나이스.
웜업 안 하고 바로 하나 보네요.
이게 웜업이겠죠, 뭐.
아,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안으로 내회전 이것도 마찬가지 좀 넣어주면서 무릎 안으로 회전, 골반 회전. 그렇지. 하나, 둘, 쭉 펴주고, 여섯, 복부 힘주고, 복부 힘주고, 일곱, 10개. 누르면 돼요. 네.
쌍꺼풀이 자꾸 더 진해지는 느낌인데. 맞죠?
다이어트가 된다는 신호인가요?
다이어트 체지방이 빠지는 건지 영혼이 빠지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 아, 저기 있어. 아홉,
아,
우와, 씨.
무릎 살짝. 아, 그렇지. 그 느낌에서 하나, 둘, 셋, 세게, 여섯, 세게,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10개, Good, good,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Nice. 아, 됐어? 아, 버텨야 돼.
파이팅!
화이팅.
아, 파이팅!
와, 버틸 수 없겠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여섯, 일곱.
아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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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렸어.
난 어떻게 하라고.
아. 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숄더 프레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무겁다.
아, 진짜.
하나.
둘! 잠시만요. 안 될 것 같아. 빼주세요, 빼주세요. 잠시만.
아, 근데 진짜 무거워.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다시 해야죠.
아, 네. 아, 다시.
안 돼, 안 돼. 양쪽에서 도와줄게요.
네.
나만 하기 억울해서.
네.
손 뒤로.
하나, 둘.
파이팅!
하나.
둘.
할 수 있다.
셋.
아, 힘이 안 돼.
네 개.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섯. 헤이.
Nice. Good. Nice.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여섯, 여덟,
여덟, 두 개, 아홉, 라스트, 10개.
아홉,
좋아. 프레스로 옮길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열아홉, 스물, 37, 38, 39, 40, 48, 49, 50, 7, 8, 9, 60.
네. 조금 더 필게요. 오늘 조금 더 쭉쭉 펴서. 그렇지, 그렇지.
여덟, 아홉, 스물.
가끔씩 벌려서 11자로.
파이팅! 여덟, 아홉, 30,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좋아, 좋아. 무릎도 이거는 바깥으로 살짝 돌려주고 거기서 가끔씩 벌릴게요.
와.
화이팅! 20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까지 쭉 일곱, 쭉 여덟, 아홉, nice. 10개, Good. 와.
다리 벌리니까 미칠 것 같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여섯, 일곱, 12, 13, 14, 15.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Good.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마지막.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좀만 더 내릴게요. 네 개, 다섯 개. Good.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집중하겠습니다. 아, 헬스가 잘 안 되네. 아, 진짜. 반대로 해야 되나? 이건가? <laughs> 좋겠다. 아. 진짜. 아, 헬스.
셋, 넷, 천천히 꾹, 꾹, 일곱, 다 피자. 오케이.
아, 다리가 안 들려. 아, 너무 아프다. 아.
익스텐션 하고, 컬 하고, stiff leg deadlift 하고.
예.
아, 뭐가 많이 남았네요.
예. 저번 주에 한번 해보고, 아, 아직 멀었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같이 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행복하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저는 행복하답니다.
매번 이렇게 하시나요?
예, 근데 오늘 컨디션 분명 안 좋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운동하다가 컨디션 좋아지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힘 없어.
점점 충전하고 있는
그러니까. 자.
다섯, 그렇지. 걸어놓고, 걸어놓고. 여섯, 일곱, 차단 느낌 안 돼. 끌어올려야 돼. 여덟, good, good, 아홉. 너무 좋다. 둘, 셋, 넷, 다섯. 무릎 안 벌어지게. 여덟, 아홉. 나이스. 오, 너무 좋다. 힘 진짜 잘 준다, 이제. 둘, 걸고, 걸고, 그렇지. 셋, 이렇게. 걸고, 넷, 하나 더. 다섯 개. 오, 나이스. 너무 잘한다.
11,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이스. 아, 잘하잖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감아 올려요. 감아서. 하나 더.
와, 이거 잠시만.
와, 햄스트링 너무 좋다. 40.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10개. 빼줘. 40. 다리 들어서. 들어서. 그렇지. 천천히. 엉덩이 조이고. 엉덩이 조이고. <laughs> 좋아. 오, 오, 좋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아픔 좀 벌릴게요. 하나. 좀 벌려서. 외회전 살짝 걸고. 너무 빨리 떨어지면 허리 다치니까 천천히 내려가서 정지. 복부 힘 꽉.
여섯,
Nice. Good. 잘한다. 잘한다. 화이팅.
여덟,
안정감 있게 꽉.
아홉,
Nice. 꽉. Good.
하나, 둘, 셋, 아홉, 열.
아. Nice. 와, 너무 좋아. Nice. 너무 잘해. 너무 좋다. Good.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고생했어. 거기서 어깨만 살짝 낮춰주고. 누우면 안 돼. 이렇게 누우면 안 되지. 이렇게 일자로. 오히려 앞으로 더 기울여요. 그래서 회전을 줘. 거기서 복부 vacuum. Good. 좀 더 들어볼까요? 상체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 끝내봤고요. 이제 집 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뉴는 바로 이거 제가 주문해서 또 먹고 있었습니다.
어, 그거 오랜만에 보네.
네이처 미니 구운 감자. 제가 작년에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그죠? 맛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요거 두 개 딱 넣어가지고 4분 5분 돌리면 따끈따끈하게 진짜 개뜨겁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먹으면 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옛날에는 러브잇 슬라이스 닭가슴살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요거 맛이닭 소프트 닭가슴살 탄두리 맛 요걸 제일 좋아합니다. 막 생닭 이런 거 못 먹습니다. 저는 맛없어요. 닭가슴살이라도 조금 더 맛있게 먹어보자는 생각이고, 이거 제가 먹는 요 제품들은 전부 다 랭킹닭컴에서 구매 가능하고, 닭가슴살 구매하실 때 랭킹닭컴에서 아모띠 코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띠 코드는 더보기란에 이렇게 달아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자동으로 아모띠 코드가 입력이 되니까, 그거는 싫다 그러면 랭킹닭컴에서 로그인 하실 때 아모띠 이렇게 치시면 추천인 코드가 등록이 되니까 할인 혜택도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밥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내일 아침에 먹을 오트밀에 닥터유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상관없어요.
그건 하루 더도 상관없죠.
이거 오버나이트 오트밀이라고 아십니까 혹시?
어,
이 오트밀을 넣어놓고 이제 하룻밤 이렇게 딱 지나면 약간 좀 더 불어가지고 더 맛있거든요.
아, 그런 먹는 방법이 있는 거죠?
있어요. 있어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못 믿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컨텐츠 봐주셔서 감사하고 헬링짐 영규 선생님 항상 감사합니다. 많은 가르침 감사합니다. 저 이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